하셔야지.
아니 근데 저는 이제 국회법을 저희가 다 따져보진 않았습니다만은 그 일사부재의 원칙은 국회법상 아마 저도 찾아봤더니 이게 동일한 안건이니까 이 간사 선임 안건을 처리달라고 요구를 한다 한들 국회법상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렇지 않나요? 이것도? 근데 과거 관행이라는 게 이렇게까지 표결에 붙여가지고 간사 선임을 하진 않았으니까, 그죠?
그러니까 간사 선임을 이제 이렇게 안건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 여기에 들어가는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제 파악을 해서 따져봐야겠죠.
네. 네.
그러니까 정식으로 그 상임위원장이나 국회의장이 이제 안건을 상정해가지고 표결하는 방식으로 한 거면은 당연히 이제 일사부재의에 요게 이제 걸리는 것인데 그 모르겠습니다.
예.
이걸 뭐 어떻게 판단해야 되는지. 근데 형식 논리적으로 보면은 일사부재의다라고 하는 주장이 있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렇게 사안을 다룰 수가 있는 거죠.
네.
근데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리는 거는 그러한 형식 논리로 다 이걸 따질 거냐.
네.
예, 실질적 내용의 문제가 있는데 내용의 문제가 있어서 국민 입장에서 볼 때는 이게 의문이 남는 사안임이 분명한데 그 형식 논리 가지고 얘기할 건 아닌 거다.
네. 예.
네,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
예. 그리고 뭐 이게 국회 선진화법 논란이라는 거 이제 오늘 국민의힘 쪽에서 제기한 거예요. 야당 의원 4명 중 3명을 입틀막하고 추미애 위원장이 퇴장시켰다. 그래서 이게 발언권을 무시하고 퇴장 명령을 내린 건 역사상 유례가 없는 폭거다라고 나경원 의원 측에서 주장했고요. 그러니까 추미애 위원장이 너무 이제 그 의사진행을 폭력적으로 했다라는 주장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국회 선진화법에 위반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주장인데 이건 그렇다고 하고요. 네. <laughs> 이걸 뭐 저희가 굳이 따져볼 필요는 없는 것 같고 몇 가지 저희가 좀 다뤄볼 부분 중에는 이게 검찰개혁 청문회라는 이름으로 오늘 법사위가 열린 거기 때문에 띠지 분실 관련 질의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최재현 서울 남부지검 검사 출석했고 김정민 수사관 기억나시죠? 띠지 분실을 한 이게 고의적인 증거인멸을 했다라고 봐야 되는 장본인이기도 한데 이쪽에선 역시 명확한 해명 안 내놨다라고 하고요. 그리고 민주당의 박균택 의원과 조국혁신당의 박은정 의원이 조희대 대선개입 청문회를 개최해야 한다는 주장을 했거든요. 근데 저희 오늘 방송하기 위해서 이 스튜디오를 도착했던 시간 6시 30분쯤에 실제 이게 통과가 됐습니다. 그래서 언제냐면은 9월 30일에 조희대를 대상으로 한 청문회를 개최하기로 법사위에서 안건 통과가 됐거든요. 그러면 9월 30일에 조희대 대법원장은 나와야 되는 건가요?
뭐 청문회라는 게 증인 채택 뭐 이런 거를 해야 되는 절차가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 해당되면은 뭐 원론적으로는 나와야 되는 거죠.
네. 나와야 되는 거겠죠? 네.
근데 이전에 청문회를 우리가 많이 해봤지 않습니까?
네.
증인 채택돼서 안 나오고 이러면 이제 거기에 대해서 또 그렇죠.
어떻게 할 것인가?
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동행 명령을 뭐 할 것이냐 뭐 이거를 하고 그래도 뭐 안 나오면 이거를 뭐 그러면 법적으로 이게 안 나온 거에 대한 법적 책임을 지게 하는데 그게 이제 뭐 충분한 수위로 가는 거냐 그렇지 않을 것이다 뭐 이렇게 가잖아요.
강제. 네. 네. 예. 네네네.
그러니까 실효적인 거냐에 있어서는 좀 의문이 남을 수도 있겠죠. 그런 건데 근데 어쨌든 뭐 대선개입 청문회를 개최를 해서 따지는 거면 특히 대법원장 관련 의혹을 가지고 따지는 거면 저는 이게 굉장히 실효적인 자리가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 예.
그래서 그냥 뭐 여러 가지 얘기를 지금까지 나온 얘기를 다시 한번 하고 다시 한번 이제 핏대를 한번 올려보고 한번 소리 한번 크게 와 한번 질러보고 이렇게 하고 끝난다.
네. 예.
그럼 사실 이게 별로 실효적이지 않을 거잖아요. 그게 아니고 지금까지의 사실 나오지 않았던 얘기가 좀 나오고 그다음에 출석한 사람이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사람이 나와서 그동안 우리가 들어보지 못한 얘기를 좀 해주고 이런 자리가 되어야 조희대 대법원장이 왔는지 오는지 안 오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런 것들이 추가로 나와야 그래야지 핵심적인 이제 우리가 계속해서 문제라고 주장을 하는 조희대 대법원장은 왜 그랬는지, 이재명 대통령의 그 선거법 위반 사건을 왜 그렇게 다뤘는지 등등에 대한 어떤 진상을 규명하는 거에 한 발짝이라도 가까이 갈 거 아닙니까?
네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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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래서 이게 중요하다. 네.
9월 22일이니까요. 오늘이 30일까지는 이제 8일 정도 남아 있는데 그 사이에 뭐 대법원의 반응이라든지 조희대 대법원장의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아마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겠죠. 예, 그리고 뭐 아까 이제 우리 평론가님 말씀 주신 대로 이제 뭐 법원으로 따지면 강제 구인이고 이제 국회로 따지면 동행명령인데 뭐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없을 것 같고요. <laughs> 없을 것 같고 다만 어쨌든 이 법사위 차원에서 조희대 대법원장 상대로 한 개인을 상대로 한 청문회 건이 의결이 되었다, 통과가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예. 오늘 대장동 의혹 사건과 관련돼서 이 대북송금 수사 과정에서 이 검찰 단계에 연어 술 파티 의혹이 있었다라는 부분도 질의가 있었다라고 합니다. 예. 김기표 의원이 이제 공격수였고요. 그리고 이제 신동욱 국민의힘 의원이 사실상 이제 방어를 하는 성격이 됐는데 이제 요 내용도 함께 다뤄졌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.